그러니까 네 덕분에 우리는 소음 중지를 전혀 안 받고 있다.
간첩 문재인 나오라. 여기는 백두산 일 호, 여기는 백두산 일 호.
너무 고맙다.
간첩 문재인 나라, 여기는 백두산 일 호. 문재인 나라, 간첩 문재인 나라, 여기는 백두산 일 호. 북계 김정은 특별지령이다.
자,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네가 약속한 대금을 띄워먹은 거냐?
여러분, 더 이상의 소음과 시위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가 그 중간에 가로챈 거냐? 아니면은 배달 세워난 거냐?
아, 계속해 주기 바랍니다.
지금 북계 김정은 열받아 있다, 열받았다, 열받았다, 열받았다.
너무 고맙습니다. 당신들 덕분에 우리는 당신들이 온 이후로 소음 중지 명령을 한 번도 안 받았습니다.
너를 기관총으로 죽이라 그러는데 내가 교도도감 보내기로 합의를 갔다.
너무 고맙습니다.
빨리 보따리 싸라, 보따리 싸라.
당신들은 정말 우리의 아군이고 우리의 친구입니다.
간첩 문재인은 빨리 보따리를 싸워라.
너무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Thank you입니다.
문재인이 백목강에도 얘들아 너희들이 죽어줘도 고맙다 한 것처럼 너희들 참 고맙다.
이럴 때 제가 하고 싶은 말, 얘들아, 니들 덕분에 소음 중지 명령 하나도 안 받았다. 너무 고맙다. 얘들아, 얘들아 고맙다. 사랑합니다. <laughs>
문재인 간첩! 나와봐라!